와! <laughs> 짜릿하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자, 이거 아트가 개 잘하면 아트가 이긴 하던데. 과연 개 잘하는 아트일지? 설마 김민재 공사? 는 점수가 높아서 여기진 않겠죠. 예. 아니 자존심도 없는 새끼 기발 아트? 아니 근데 진짜 저건 왜 드는 거지? 차라리 유성이 더 라인전 힘들겠는데?
소환사의
기발이면 딜 약해서 오히려 잘 살 것 같은데 내가 그냥 버티기용으로 든 건가? 근데 버틸 거면은 부툭의 결의를 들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아, 아펠리우스 유저였어? 아니 어쩐지. 잠깐만, 이건 top갱을 배제해도 되는 게 아닐까 앨리스? 원딜 출신 top을 키워줄까 과연?
비토브를 위해
망치로 mana를 채워 일단.
망치로 두들겨라. 개조 완료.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격 준비 완료.
지랄봐 조이야.
두려움을 버려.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래도 라인은 좋아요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언제든 준비돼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데 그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세기를 박는 갱.
미래를 마주하.
아! 아 이거 맞췄으면 무조건 잡아. 그냥 텔 타고 와야 되겠다 이거. 대포 절대 못 먹게 하기. 왜 끌어들이는 거 같냐? 슛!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친구야 자신 있어서 들어온 거임? 아 얘 텔 돈다. 집 갑시다.
개조 완료.
재우야 이거 줄게 빨리 가. 어. 바로 구매.
맞서 싸울 때
이거 하면 이제 첫 poking 데미지가 말도 안 되게 센 거 아닌가? 이거 가면?
미래는
약간 사람 팰 때만 센가? 친구야 아프지?
학살 중입니다.
Bottom인데? 다시 가.
힘이 솟구치는
나의 강함이라면 한 칸 더 가능? 휴. 한 라인만 더? 라고 하는 순간 앨리스가 튀어나와 버릴 것 같은. 그러게 아래도 잘 되고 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고 하자마자 이놈의 아가리가 문제예요. 저건 내가 죽인 거랑 그냥 마찬가지.
힘이 넘치는
그냥 닥치고 있었으면.
내가 길을 열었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딜 지나갈라 그래. 난 합류 안 할게 얘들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내가 할 일을 할게 나는.
언제
뭔가 이상함을 느끼는 아트.
우리 빛나고 있어.
안되겠다. 넌 한 대 더 맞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친구야, 그럴 거면 왜 개긴 거야 도대체. <gasps> 왜 버틴겨? <laughs> 열심히 해볼게. 내 제이스 숙련도가 그렇게 빡숙련도가 아니라 그게 좀 아쉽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지랄마 이게 왜 죽어야 돼? 야 그마 그거임. 쓰임. 내 생각에 쟤는 게임 끝날 때까지 쓰임. 아 욕설 아닙니다. 병들었다는 뜻입니다. 네, 많이 시들어 있어요. 막으로 안 와?
준비 완료.
밀게 그냥. 얘들아 내 AD가 지금 보통이 아니라서 그냥 땅 땅 땅 땅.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옆구리에서 치고 가는?
힘이 솟구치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좀 에반디? 얘들아 왜 다 죽었으면 어떡해. 아니 이거 무람 하나 뜨면 내가 멜모 딱 뜨거든요? 그때 그냥 공격적으로 해야 될 듯. 조이를 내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템 타고 타고 싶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EQ가 좀 그랬긴 했지만 뭐 잡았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얘 아무것도 아님. 얘 진짜 존나 약함. 하하하하. 여기? 셀 윌다를 가버린다면? 아니 님들 제일 소름 돋는 사실, 아직 마나문해가 안 나온 딜이라는 거임. 너넨 죽었다. 아프지? 장난 아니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때 얘들아? 방금 밀어주는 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왜 못 잡아? 어디니 자야야. 오우 역시 원딜이라는 건가? 이쪽! 어림도 없네 그냥.
포탑을
자, 딱 한 대만 맞춰보고 싶네. 에이, 너라도 맞아라. 넌 무빙 안 하잖아. 와! <laughs> 짜릿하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할 수 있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
자, 슛! 아, 미니언 씨.
학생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 자식아 죽어!
미쳐 날뛰고
파멸적인 탑 캐리라고 볼 수 있겠네요, 거의. 아니, 재훈씨. What? 아, 클라버그인가? 아, 근데 결국에는 안 합류하고 그냥 2차까지 밀고 성장 폭풍하는 게 좋았다. 지금 이 구도에서 가장 큰 문제가 1레벨 미니언 3마리를 어떻게 먹냐인데. 경험치만 먹으면 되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좆됐다. 난이 터트리고 존나 뛰어. 나쁘지 않은 듯? 못 먹어! 굿! 못 먹은 거 아니냐 저거? 하하하하. 뭐해 친구야. 죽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저건 개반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히도 탑으로 안 오네. 이거 탑으로 와서 방해했으면 좀 위험했는데.
야, 하는 거 아니었어? 괜히 왔네. 약간 W 맞춰놓고 하는 줄? 이거 내가 의도를 잘못 읽었네. W full Q로 그니까 그각 보는 줄? 허허허. 리븐 약간 미니언 지으면서 6렙각 본 듯. 근데 이제 내 이제 저항이 생각보다 거세가지고 6렙을 못 찍어가지고 이제 도망가는 거죠. 미드 한번 들릴까 이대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기분 존나 나쁘겠다 이거는. <laughs> 많이 손해도 안 봤네. 근데 얘가 점화 들고 나 못 따는 순간, 근데 이런 일은 뭐 화난 것 같은데 살짝? 살짝 화난 것 같은데? 지브라 진정해 진정해! 화는 아무 도움도 되지 않아. 진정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 안 먹어도 돼가지고 네가 먹는 게 낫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을 당겨야 되거든요. 여기서 라인 만나거든요. 이럴 때는 앞으로 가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워에 맞게 하면 되죠. 극쿨감을 세팅해서 괴롭혀볼까? 저 내가 타줘도 안 될 것 같은데? 해볼까? 아, 노티라. 아쉬우니까 뭐 하고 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아쉬워서 뭔가 하긴 했어야 됐어. 난 드레이븐 패시브 먹여줬다 생각하죠. 탑 손해보긴 했는데 근데 이미 좀 해놓은 게 많아가지고 이 정도는 뭐 괜찮을 듯. 야, 리븐 지금 뛰었다. 아, 아파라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새끼 눈빛이 이상한데? 왜 풀 점화 박을 것 같냐? 눈빛이 약간 이상한데 진짜? 아, 씨발 눈빛이 이상하더라니. <laughs> 아니 친구야, 이 새끼 눈빛이 이상했다니까? 아니 이거 리븐 빨리 와가지고 못 먹겠다. 버프를 먹을 수 있나? 리븐이 복귀가 좀 빨라가지고.
진짜 왜 그래 리브나. 너 지금 진짜 화나 있어 지금. 아깝다. 토스가 살짝 안 됐네. 더 하지? 아 이게 안 됨?
아군이 당했습니다.
빼라. 야 그냥 빼. 뭐 하려 하지 말고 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레전드다 제드야 너도.
학살 중입니다.
미드 줘야 되냐? 야 난 15분 만에 이루어진 게 많은데 왜 아래가 불리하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좀 메모라 잡기 힘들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당했습니다.
여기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뭐 온 김에 약간 잡은 느낌이긴 한데 사실. 큰일 났네. 아 깨비.
적에게 당했습니다.
쟤도 오는 줄 몰랐네. 아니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불리할까 아래가? 이유를 모르겠음. 그니까 이러면 내가 라인 버리고 로밍 다니는 게 의미가 없어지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좀 얘들아 뭐해 니들은. 나 진짜 왜 고독한 싸움을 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 못 이기겠는데? 아 진짜 보옥이야. 그게 맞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랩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패배.
아니 알죠. 나 라인 그냥 리븐 집 두 번 보내고 미드 가서 킬 하나 따주고 니달리에서 탑 리븐 킬 하나 먹여주고 bottom 가서 드레이븐 패시브 터트려주고 를 12분 안에 다 했음. 그 세 가지를. 근데 왜 짐? 아니 저딴 걸 하는 놈이 있네. 에이.
어둠에 빠진
나 걱정마 걱정마. 나만 믿어 나만.
환영합니다.
파이팅. 사실 베인이 일말 하는 걸 가장 안 바랄 거야 팀들은. 베인 이 새끼 때문에 조합이 망가졌는데 맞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풀 뺐다. 지리는데 쓰레쉬야?
퍼스트 블러드.
2렙 되던가? 6이면? 안 될 것 같네.
조심해.
원래 근데 초반엔 베인이 땡겨야 됨. 원래 당연한 수순입니다.
어둠은 날개
일단 만나자마자 기분 나쁘게 한대. 라인 당기려고 했는데 근데 나 왜 밀고 있냐? 제가 겸손하게 살렸지 내가.
저들에게
수고하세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탑.
더블 킬.
아 근데 라인 괜찮은 듯? 다 박혀가지고 어쨌든. 아니 근데 약간 니코 위치 보고 끌어들인 거긴 한데 너무하다 얘들아.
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이게 끌? 아 벽에 끌렸어. 막혔어. 그러게 선거 좀 빨리 썼어야 되는데. 좆됐다. 세주아니 안 돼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씨 미치겠네 그냥. 아 왜 이렇게 오냐. 나만 유치가 딱 돌거든요 30초 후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좀 빨리 써가지고 이때 킬각 한번 잡아보는 게.
모든 것
씨발 이번엔 카타야?
어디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나 챔피언만 조준키 안 돼 있어서 깜짝 놀랐네.
두려워하는 게 좋을 것.
여기 내가 설정 안 해놨구나. 아유 세주아니야 이 씨야 나한테 왜 그래? 미친 아니야 이거? 야 이 새끼야!
어둠은 흑마법을
왜 끌어들이는 거 같지? 그님들 그런 거 같지 않아요? 뭔가 살짝 끌어들이는 거 같지 않아요? 저거 뭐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 개새끼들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진짜 너무하네 이 자식들. 와, 1대1로 냅뒀으면 몇 최고로 했냐 이거 씨. 아니 요즘 같은 bottom meta에 근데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갑자기. 아니 이 도라이들 아니야? 근데 이미 bottom이 망가졌구나. 와, 아펠리우스 템 레전드 레전드. 허겁지겁 bottom을 가는.
전장의 지배자.
아니 세주 아니야. 짜식아 처음부터 갔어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명소리
학살 중입니다.
완
이 뭐템?
학살 중입니다.
아유 아직도 저런 똥챔을 하나. <laughs> 아니 근데 베인 캐락은 있는데 구리긴 해. 아 바이러스 바이럴이었어? 아 뭔가 했네. 아 아니 근데 선생님 영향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최근에 탑 바루스 두 번 만났는데 두 번 다 이겼는데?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아니 그 바루스 베이비들이어서 그런가? 망했다. 아니 나 이 계정에 챔피언만 조준키를 왜 또 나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빛을 먹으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씨. 이 챔피언에 무언가가 있나?
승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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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했냐고 싶네. 협곡 다 나가!